자, 여러분, 오늘은 내가 뭐 어떤 클럽을 치든 훅이 나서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훅 교정 레슨 영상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레슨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훅이 많이 나는 원인 중에 하나는 거의 대부분 왼손 그립을 너무 과하게 스트롱으로 이렇게 안쪽까지 말아 잡고 있어요. 손가락으로 잡아서 안쪽까지 너무 심하게 말아주는 이런 형태의 왼손 그립을 잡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살짝만 왼손이 돌아가도 휙휙 많이 돌아가요. 이게 거의 대부분의 훅의 원인이에요. 훅이 너무 많이 나시면은 왼손 그립을 너무 손가락으로 잡지 마시고 손바닥에 살짝 걸치게 이렇게 사선으로 잡아주세요. 이쯤에 그립이 오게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손바닥에 살짝 걸친 이런 그립을 잡아주시면 내 손이 돌아가는 만큼만 클럽 페이스가 회전을 해요. 이게 훅을 방지하는 데 되게 많은 도움을 주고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훅이 계속 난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손목이 너무 빨리 풀려서 클럽 페이스가 헷가닥 이렇게 뒤집어지는, 앞에서 보면 이렇게 아예 뒤집어 까버리는 이런 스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약간 손바닥에 걸치게 잡았는데도 훅이 난다 하시면 스윙을 할 때 조금 더 하체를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점프하듯이 거의 튕겨버리는 느낌으로 팡팡 밟아주시는 느낌으로 몸의 움직임을 가져가 주셔야 돼요. 그립만 살짝 손바닥으로 잡았는데 훅이 안 난다 하시면은 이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랬는데도 훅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내 하체를 타겟 방향으로 탕, 탕 점프하듯이 튕겨주세요. 이 두 가지가 훅을 막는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더 많은 궁금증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